이, 그러니까 이 콘텐츠도 응원합니다. 예, 예, 예.
아, 감사합니다. 근데 어떻게 따지면 우리는 흙수저 아니에요, 다? 네.
그죠? 우리 다 흙수저.
우리 아무도 안 유명해. 아니, 좀 유명.
아니,
예.
우리는 안 유명해. <laughs>
검은 흑자가 아니라 자, 흙.
아, 바둑에서 흙.
우리가 밟고 다니는 흙수저.
흙수죠. 흙.
아, 그 흙?
아, 흙.
그,
흙으로 돌아가는 흙.
네.
저기 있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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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찾아가는 로드앤로드 라디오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laughs> 가을 특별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저희 유튜브에 자주 출연해 주시고 저희 유튜브에 빼놓으실 수 없는 게스트 두 분을 함께 모시는 놀라운 쾌거를 이뤘습니다. <laughs> 오늘 두 분 목사님 우리 모셨는데요. 인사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어, 건강함을 늘 추구하는 라이프처치의 유누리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laughs>
네, 안녕하세요. 그, 어, 화정에서 목회하고 있는 장동훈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와길교회 최병화 목사입니다.
네, 아, 저희가 오늘 이렇게, 이렇게 좋은 날 요즘 가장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는 흑백요리사, 이 흑백요리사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지금 마이크가 두 개뿐이라 다들 침묵하시는데 뭐 안 들리면 안 들리는 대로 들어가도 되니까 예, 편하게 좀 예, 리액션도 해주시고 해도 됩니다.
네네. 네. 저 긴장하신 것 같은데요.
아니, 아까는 그렇게 재밌었, 아까는 그렇게 재밌었는데, 네, 그래서 오늘
<laughs> 아까, 어, 아, 네. 그러게요.
떨리네요.
망부석이 되셨네요.
네, 오늘 저희도 이렇게 둘, 이 대 이로 앉아 있습니다. 백수저와 흑수저 뭐 이런 식으로 앉아 있는데 오늘 아, 싫은데?
아, 아, 예. 저희 흙수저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어쨌든 요즘 인기를 얻고 있는 흑백요리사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유누리 목사님, 흑백요리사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어, 네.
네.
어, 팔십 명의 흑 요리사랑 그리고 이십 명의 백 요리사가 이제 만나서 이 경, 그렇죠.
음. 계급이 있는 거죠? 흑과 백으로. 네.
아무래도 백은 좀 인지도가 높은, 어, 좀 정식 코스를 밟아왔던 그리고 인플루언서들의 어떤 요리사이고, 이제 흑 요리사는 재야의 고수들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아, 정말 이 밑바닥부터 시작해서 정말 음지에서 열심히 요리를 했던 요리사가 만나서 이제 서로 선의의 경쟁을 펼치고 마지막 일 인에게는 무려 삼억의 엄청난 <laughs> 상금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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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주는 넷플릭스.
어, 저, 저 지금 방송국 피디님이 나와.
뭐야?
아, 예. 넷플릭스의 자본력으로, 예.
아,
근데 너무나 유의미한, 어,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맞아요. 요즘에 이 프로그램 때문에 외식 업계가 다시 진짜 지금 막, 어,
음.
활성화가 되고 있죠.
활성화되고 뭐 그런 예약 앱들은 뭐 서버가 다운되고 막 이럴 정도로 인기가 많다고 해요.
네.
우리 목사님 생각하시는 인기 요인이 있으신가요?
그, 일단 저는 포스터를 보고 백종원 그 선생님이, 어, 나오신 것만으로도 참 기대가 많이 됐어요.
음.
근데 저는 잘 모르고 있었지만 한국의 이 요식 업계에 굉장히 그 전문가인 안성재 셰프까지 나와가지고, 아, 이 대결 구도를 더 재밌게 예, 만들어서 그리고 이제 편집을 너무 잘해주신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편집이 좀 대박이었죠.
편집, 음, 편집 너무 잘했고, 그리고 각 그 나온 출연자들의 실력뿐만 아니라 퍼포먼스,
네, 아주, 네.
음.
그리고 캐릭터,
음.
음.
그다음에 어, 또 우리가 잘 알지 못했던 그런 음식에 대한 설명, 이런 것들이 우리를 참 신세계로 초청한 것 같다.
음.
음.
어.
관심이 너무 많아서 저도 처음에 이제 기대가 많았는데 역시나 매주 그 프로그램이 기다려질 정도로 재미가 넘쳤고, 또 그 속속들이 나오는 그 실력자들, 그리고 실력자들 사이에서의 리더십, 이런 것들이 저를 참 아, 때로는 닭살 돋게 했었던 것
음. 음.
예.
같아요.
맞아요. 근데 그 생각나는 밈이 좀 있으세요?
저는 비빔이죠. 유비빔. 예, 제가 또 전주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비빔밥.
비빔.
예, 그분은 그걸로 끝난 거예요.
그분 많이 봤어요.
근데요, 그게 놀라운 게 중국도 지금 비빔밥을
어.
응.
자기의 음식이라고 했는데
아, 정말요?
음.
넷플릭스에서 완전히 한국에서 비빔을 소개하는 바람에 전
끝났네.
음.
세계에서 한국 요리다 비빔밥은 딱
어.
음.
음.
그렇게 각인을 시키니까 아, 아주 국위선양했습니다.
인지가 됐구나.
그분 이름 개명한 거 아시죠?
아.
그렇죠.
유비빔.
예.
아들 이름 아세요?
유융합.
유융합.
예.
유.
엄청 웃겨.
예. <laughs> 저 유누리입니다. 네.
차 사, 차 사준다고 이름 바꾸라고 했대요.
아, 그러니까
잘 바꿨대.
어.
그러니까.
하여튼
그리고 또 되게 재밌는 밈 중에 또 하나가 또 에드워드 <laughs>
진심인 거지. 비빔밥에.
아, 물고기.
셰프님의 또
왜?
네.
물고기.
막 이런 진짜 좀 스타들을 또 배출한 프로인 것 같아요. 우리 최병화 목사님 오늘도 좀 조용하신데 한 말씀 하셔야죠.
네.
네.
사실 저는 이걸 잘 안 봤다가 우리 서목사님이 너무 재밌게 보셔가지고 덩달아 같이 보게 됐는데 보다 보니까 저는 최현석 셰프님이 너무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특히 이제 그 요리하면서 마늘을 빼먹었던 그 요리 그걸 보면서 네네 봉골레에서 그러면서 그걸 빼먹고도 이렇게 맛있는 걸 만들었다는 게 참 대단하다.
봉골레. 음.
음.
사실 가장 중요한 걸 빼먹었는데도 그런 맛을 냈다는 게 참 재밌었고 네.
어, 지금 우리 재밌는 얘기하는 거 맞죠? <laughs>
저희 저한테 좀 넘겨주시고. <laughs> 이거. 네.
네네.
네.
우리 장동원 목사님 아까 안성재 셰프 흉내도 내주셨는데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어. 네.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제가요?
네.
네.
이렇게 반을 까면 안 돼요.
<laughs>
자연스럽게.
아니 지금 영상 끄는 소리가 막 들린단 말이에요.
어. 어.
네, 한번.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어.
뭐가 이렇게 막, 뭐가 이렇게.
어, 어. 이렇게, 아, 이거 해줘야죠. <laughs> 아, 이거 너무 근엄해지셨어.
어, 되게 창피하다.
<laughs> 네. 네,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네.
떨어졌어. 네, 저희가 <laughs>
혼나고 들어.
제대로 안 해? 똑바로 안 해? 네, 열심히 또 잠깐 쉬고 돌아왔는데요. 이제 이번에는 아, 흑백 요리사에서 좀 인상 깊었던 에피소드를 좀 얘기를 하면서 그 에피소드와 신앙적인 이야기를 좀 연결해서 좀 얘기해 보면 <laughs> 좋을 것 같아요.
많지, 많죠.
네네.
네.
우리 유누리 목사님부터.
예.
네.
네. 어, 저는 딱 두 가지가 좀 생각이 나는데, 그, 이제, 팀전이죠, 팀전. 네, 최현석 이 셰프가 이제 그, 그 팀의 리더가 됐는데, 갑자기 요리 어떤 음식을 짤지 정하지도 않은 채, 갑자기 재료 코너에 가서 재료를 막 담아오는 거예요. 뭐 가리비부터, 예, 생선부터, 이 프레시한.
아, 그러니까 이, 뭔가 요리를 하기도 전에. 어.
그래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 주방에서는 셰프보다 더 위에 있는 게 있다.
음.
그것은 바로 재료다. 그러니까 재료의 신선함.
음.
그러니까 재료가 좋아야 좋은 요리가 나온다.
음.
근데 이걸 보면서 제가, 아, 사실 우리 목회자로서 또 신앙인으로서 가장 최고의 재료는 말씀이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말씀이, 예, 그 말씀으로 사실 저는 설교도 그 말씀을 요리한다 생각을 해요. 예, 그거를 공급해줘야지.
음.
그러니까 그 말씀이 아닌 것으로 아무리 뭐 소스를 붓고 엠에스지를 해도 그것은 건강하지 않잖아요.
음. 음.
그래서 아, 좋은 재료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린 그걸 잘 요리해서 드리면 아, 정말 신앙으로 건강하게 성장하겠다.
맞아요. 음. 음. 음.
또 하나는 리더십이었어요. 그러니까 최현석 셰프의 리더십을 보니까 어, 어떤 팀은 막 여기저기 이렇게 의견이 흔들려요.
음.
그러니까 정확히 이거다 찍지 못하고 여기에 따라서 흔들렸다가 저기에 따라 흔들렸다 결국 떨어졌거든요.
음. 음.
근데 그래도 최현석 셰프는 아, 이겁니다.
음.
믿어주세요, 나를.
음. 음.
그러니까 믿었기 때문에, 예, 믿었기 때문에 결국은 한 방향으로 끝까지 신뢰해서 가서, 예, 그때 미역국이었죠.
Trust me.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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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만들어서 결국 이겼더라고요.
음. 맞아요.
예, 그래서, 예, 그래서, 네.
이겼죠. 질 줄 알았는데 이겼어.
<laughs>
아련해. <laughs>
이겨서 좋았어.
예.
아련.
그래서, 아, 정말 중요한 리더십이 얼마나 교회 공동체도 중요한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아, 근데 진짜 목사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최현석 셰프님과 다른 백수저 셰프님 팀은 싸우다가 끝났죠.
맞아요.
최강록이라는 그 놀라운 요리사를 그 팀전 때문에 잃어버리는. <laughs> 그러니까 이게 하나 되는 게 진짜 중요하고 그 하나됨의 가장 핵심은 리더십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목사님의 또 이야기 부탁드립니다.
어. 근데 이제 자기의 인생을 요리하라라는 주제에 정말 그 나폴리 마피아 같은 경우에는 자기의 심장, 심장과 자기의 그, 그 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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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인을 자기의 피, 어, 연도, 어, 그거를 다 담아가지고 요리를 했고, 또 에드워드 리도 떡볶이를 만들었지만 자신이 살아온 인생, 아, 그거를 보면서 어, 우리는 셰프들의 요리를 먹는 것 이상으로 그 사람들의 인생을 듣고 싶구나.
자기가 태어난 연도의 와인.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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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도 일 등을 했건 이 등을 했건 어떤 요리가 맛있었건을 떠나서 우리는 그 소중한 인생을 듣고 싶고 그 요리에 담겨진 인생을 보면서 안성재 셰프도 눈물이 나올 거고 가슴이 감동해서 울컥했다고 이야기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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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런 의미에 봤을 때, 아, 어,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이 누가 주목해 보든 유명해졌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아, 그 인생이 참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소중하다.
음. 음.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우리의 모든 인생들을 하나하나 바라보고 계시구나라고 하면서 저도 굉장히 용기를 얻었고, 얻었고 그 이후에 이제, 어, 일 위, 이 위만 나온 것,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백 명의 셰프들이 각각 유튜브에서 다 나오면서 자기의 인생을 다 얘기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런 거 보면서 그 인생을 들을 때마다 너무 감동이 되고 때로는, 어, 집과 또 식당을 왔다 갔다 하면서 십 년 정도 아, 이 가는 길이 맞을까?
음.
아, 고민했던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끝까지 이 자리를 지킨 것이 자기한테 자랑스럽다.
음. 음.
이게 하면, 예, 얘기가 됐습니다. 네.
아니, 너무 진지한 얘기 하시는데 제가 개미의 공격을 받아가지고 <laughs> 파르르 떨었습니다.
예. 아, 이런 것들을 이겨내야 되는
죄송합니다.
네.
방송인지 난 처음 알았어. <laughs> 굉장히 주목을 하고.
어, 나 개미 때문에 너무 놀라가지고 죄송합니다.
아니, 또 이렇게 추임새를 개미로 넣네요.
예.
음,
예.
네.
고마워요.
목사님 말씀은 너무 귀했다. 예. 그러니까 뭐 유명하냐, 뭐 무명한 사람이냐가 상관없고, 예, 예.
네, 마, 뭐 요리가 맛있냐 없느냐를 떠나서.
네.
네.
스토리가
그
네, 네.
중요하죠.
한 사람의 인생의 이야기는 음, 음, 음,
너무 우리한테 감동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열심히 살면 누군가에게 힘이 되는 인생을 살고 있지 않을까.
음, 음,
그래서 포기하고 싶고 낙심하고 싶지만 필요 없는 인생은 없다
음, 음,
그러니까 그 왜 스토리가 스펙을 이긴다?
생각이 됩니다. 네.
그 책이
음,
아,
생각나네요.
음.
내 걸 가져가네.
네, 결국 스토리. 네.
<laughs> 좋아, 좋아.
분량.
네.
다음 주 넘어가야겠어요.
어, 스토리가 스펙을
아, 저도.
스펙을 이긴다.
이긴다.
어.
어.
음,
네.
그러니까 스토리 있는 삶을 살면 되는 것 같아요.
그럼요.
네, 네.
The only one.
음,
네.
음,
음,
The best가 아니라.
나만이 가지고 있는, 어, 나만이 가지고 용기가 돼요.
음. 그리고 저는 아까 마, 나폴리 마피아 그 결승전 때 했던 음식 얘기를 하셨는데,
네.
음,
그러니까 인생 요리, 그러니까 내 생명을 건 요리, 뭐 이렇게 해석을 해서 심장을 만들잖아요.
음.
파스타를 심장 모양으로 만들잖아요.
네, 심장 모양으로 만들죠.
근데 저는 그거 볼 때 무슨 생각 났었냐면, 왜 깔뱅이 내 마음을 즉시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 신앙 고백을 했었잖아요.
음, 그래도 인.
음.
네, 그 깔뱅이 고백이 좀 생각이 나서, 우리는 되게 즉시로 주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리고 있나.
음.
음.
네, 요리사분들도 자기 음식 하나에 이렇게 모든 걸 쏟잖아요.
온 정성을 쏟.
네.
맞아요.
우리에게 그런 진정성이 있나 그런 생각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혹시 목사님 그 깔뱅이 그 고백할 때 어떤 배경에서 그 말을 한 건지 혹시 아세요? 왠지 목사님은 아실 것 같아요. <laughs> 그 문구는 아는데 그게 어떤 배경에서 나온 건지는 잘 몰라가지고.
음, 음. 저도 지금 흐릿하기는 한데 아마도 칼빈이 그 제네바 도시를 거룩한 도시로 만들려고 하는데 여러 가지로 공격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뭐 정치적인 어려움도 있고 또 친구들 또 주변 사람들이 반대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자기가 악역을 해야 되는 상황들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음,
음.
이제 포기하려고 하던 찰나에 이제 그 고백을 했던 게 아닌가.
음,
지금 어렴풋이 그 정도 기억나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니까 진짜 내 심장을 드립니다라는 고백은 내가 형통하고 내가 평안할 때가 아니라 가장 극한의 상황에 있을 때 그 순간에 내 진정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 같아요. 네.
음.
저희는 다 개척교회 목사입니다. 극한의 상황이 몰려있죠.
생존입니다.
<laughs> 제 생명을 드립니다. 네.
심장을 드립니다.
아, 네.
그 있잖아, 선교사의 그 천 개의 심장이
음.
음.
있을지라도
음.
어,
드린다라는 그
음, 어,
조선, 조선.
양화진의, 예,
음.
아, 어.
양화진에 묻힌 여성
양화진이.
음.
선교사님 생각이
예.
음, 음.
납니다.
예.
아, 네. 우리 이제 최병화 목사님께서 또 생각나는 에피소드와 또 통찰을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그 요리하시는 분들의 자세와 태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네.
좋네.
<laughs> 아, 네.
네, 요리를 하는 많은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똑같은 요리를 하는데 어떤 표정으로 요리를 하느냐, 또 어떤 자세로 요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사람을 더 인정하게 되는 경우가 있고,
음, 음,
음,
이겼는데도 이 사람에 대해서 오히려 좋지 않은 평가를 하는 걸 좀 보게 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네.
음, 음,
승부도 중요하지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얼굴이나 모습으로부터 드러나는 그런 태도와 모습이 어쩌면 많은 사람들에게 오히려 더 위안이나 또 도전을 주고 있었지는 않았을까.
음, 음,
음,
음,
뭐 그중에 이제 최현석 셰프님의 그 요리에도 보면 자기가 한 실수를 덮거나 뭐 이렇게 변명하지 않고,
음. 은폐하지 않고.
음, 인정.
어, 그냥 정직하게 아, 내가 미친 것 같다. 막 그러면서까지 자기의 실수를 인정하면서도 오히려 또 내가 더 겸손하게 요리를 하겠다.
마늘 안 나온 거대.
그런 도전 의식을 또 다시 한번 말해주면서 오히려 더 그분을 더 신뢰하게 되고 인간적으로도 더 좋아지게 되는 것
음, 음, 음,
네, 맞습니다.
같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결승전에서도
음, 음.
네.
또 그 자기의 인생 요리를 하는 분들의 이야기, 스토리를 하면서 자신의 진정성은 결국 그 사람의 얼굴, 표정, 또 요리하는 자세, 그 하나하나에 다 담겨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맛있는 요리도 중요하지만 그 사람이 그것을 어떻게 전달하느냐,
네. 음.
음.
그런 점에서 우리도 어떻게 우리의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가 한 번쯤 돌아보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다들 이렇게 같은 프로를 봤는데 <laughs> 또 이렇게 감동 포인트가 제각각 다르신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그 포인트들이 다 공감이 되고 그만큼이나, 어, 이분들의 삶과 그 열정과 진정성이 사실 우리가 하나씩만 얘기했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더 많은 공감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그리고 하고 싶은 얘기 너무 많고요. 저는 또 하나만 얘기를 한다면 저도 얘기하고 싶은 분이 있는데 사실은 이제 뭐 에드워드리나 뭐 우리 최현석 셰프님이나 뭐 이런 분들 저도 너무 좋았는데 이분은 제가 얘기 안 하면 왠지 아, 얘기가 안 될 것 같아서 <laughs> 저는 정지선 셰프님 얘기를 되게 하고 싶은데 이 여성 셰프로서 그 뭐랄까 체력적인 한계를 느끼면서도 그 안에서 끝까지 견디고 버티고 살아남아서 자신만의 음식을 해나가고 차세대 중식 셰프 어, 라고 불리는 그 정지선 셰프님을 보면서 저는 여성 목회자나 여성 성도님들이 더 교회 안에서 함께 어우러져서 동역하는 교회를 꿈꾸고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여기는 누구만의 세계가 아니라 어떤 그런 차별 없이 뭔가 어, 그 사람의 진심과 열정만으로 우리가 함께하고 소통할 수 있는 더 열린 필드가 됐으면 좋겠다.
음.
교계가 그런 더 열린 필드가 되면 좋겠다라는 마음도 좀 갖게 됐습니다.
음.
네, 오늘 저희가 이런저런 얘기 이제 꺼내봤는데요. 오늘 저희가 야외 촬영을 처음으로 시도했고, 처음엔 사람이 없었는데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많이 부담되고 어렵지만, 예, 어, 저 눈을 안 마주치고 있어요.
막 쳐다보고 가요.
<laughs> 손 흔들지 마. 우리 마지막으로 좀 이 흑백 요리사 관련해서 하고 싶은 얘기나 또 여러분들이 좀 우리 뭐 나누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자연스럽게 나누고 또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참 요리사들이 그 자리에 올라가기까지는 어, 참 많은 어, 노력과 또 훈련과 구슬땀을 흘렸을 텐데 어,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정말 매일매일이 전력 투구고 또 성실함이 필요하고 또 끊임없는 노력과 훈련이 필요한 것처럼 그 중심 자세를 저희도 어, 잃지 않고 함께 목회할 마음이 있으니까 여러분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예, 기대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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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우리 라이프 처치입니다.
네, 라이프 처치.
<laughs>
라이프 처치. 네. 몸짱 목사님.
<laughs>
네, 저도 흑백요리사 너무 재밌게 봤는데, 어, 이제 관람자 역할뿐만 아니라, 어, 이제 넷플릭스에 이제 등을 업고 좋은 컨텐츠를 만들었잖아요. 근데 이제 목회자는 또 성경을 기반으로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네.
음.
어, 그런 의미에서 이제 뭐 물론 기도도 많이 하고 또 말씀도 많이 봐야 하겠지만 또 성도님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좋은 교회 안에서 좋은 컨텐츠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감동받고 아, 환호하는, 어, 그리고 도전받는 그런 교회가 되면 좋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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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들이 다 넷플릭스 보고 막 대단하다고 얘기하잖아요.
음.
네. 어, 뭐 한국 교회가 뭐 다른 사람들에게 대단하다 이런 평가를 받는 게 목표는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그런 컨텐츠를 만드는, 어, 그런 또 하나의 역할을 하면 좋겠다.
음. 음. 음.
이런 도전도 또 받게 됩니다.
음.
네네.
네.
이, 그러니까 이 컨텐츠도 응원합니다. 예, 예, 예.
아, 감사합니다. 근데 어떻게 따지면 우리는 흙수저 아니에요, 다? 네.
그죠? 우린 다 흙수저.
우리 아무도 안 유명해. 아니, 흑 유명.
아니.
예.
우리는 안 유명해. <laughs>
검은 흑자가 아니라 저 흙.
아, 바둑에서 흙.
우리가 밟고 다니는 흙수저.
흙수저. 흙.
아, 그 흙?
아, 흙.
그 흙, 흙수저.
흙으로 돌아가는 흙. 흙수저.
난 컬러가 블랙인 줄 알았는데.
흙수저.
네, 어쨌든 이런 생각과 또 새로운 목회를 꿈꾸는 젊은 목회자들이 많이 있다는 거, 예, 좀 알아주시면 좋겠어요.
새로운 목회. 예. 소통하는 목회.
예, 또 큰 교회만이 아니라 좀 의식이 있고, 어, 바른 생각과 마음으로 교회를 개척해 가는 젊은 목회자들의 교회를
예. 음.
네.
주목해 주시고 많이 기도해 주시고 찾아와 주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자, 양주에는 주와길 교회가 있습니다.
Yes, 로드앤로드 처치 있습니다.
네.
여기는
화정에는 은혜빛 광성교회가 있습니다.
네.
주변에 이단들이 너무 많아요. 아, 근데 그걸 뚫고 건강하고 진리를 수호하고, 네, 기도 많이 하는 교회 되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네. 네. 아멘. 네.
네, 저는 요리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치열하게 경쟁을 하는 것 같았지만 마지막에 가서는 다들 자기가 살아온 인생 이야기를 하면서 인간적인 모습들을 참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경쟁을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다들 그리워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가, 또 어떻게 살아가고 싶은가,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인간적인 세상을 꿈꾸는 사람들의 이야기, 근데 이제 요리라는 걸로 풀어낸 것 같기는 한데, 우리도 그리스도인도 어떤 인생을 살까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면서 나의 인생은 어떤가, 나의 삶의 스토리는 어떤가, 그리고 그걸 통해서 이, 사, 이 땅에 어떤 의미를 좀 전달해 줄 수 있는가, 아, 삶을 통한 메시지, 어, 스토리에 대한 이야기를 좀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도 자기만의 이야기들을 세상에 아름답게 펼쳐놓을 수 있는 그런 교회 또는 그런 목회자, 그런 신앙인들이 되면 좋겠다.
음. 음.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오늘 이렇게 특별한 시간을 만들어 봤는데요. 찾아가는 로드앤로드 라디오, 오늘 오랜만에 가을 특별편으로 찾아뵙습니다. 다음에 또 언제 이렇게 갑자기 찾아올지 모르니까요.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되게 전 귀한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 지금 어, 저희가 십 분이 이제 되면 딱 영상이 멈추거든요. 그래서 네.
벌써 만 명이 보고 있네요.
아, 어? <laughs> 어디 이거 녹화 아니야? <laughs> 우리 최병화 목사님. 우리 최병화 목사님.
만 명이 봤으면 좋겠네.
네.
최병화 목사님 이거 끊고 다시 갈까요? 괜히 중간에 끊기면 힘드시죠?
네네네네.
이제 좀 풀리네.
아, 그래요?